안녕하십니까. 북부신문 미디어방송 아나운서 김은아입니다. 북부신문 이번 주 지역 소식입니다. 북부신문 장학회 장용석 회장이 열여덟 번째 장학금 전달식에서 십칠 일 오주기를 맞은 고 안혜자 전 북부신문 대표를 다시 한번 추억했습니다. 장 회장은 이십 일 열린 장학금 전달식에서 십칠 일 가졌던 오주기 추모 소식을 전한 뒤 북부신문사가 내년 창간 삼십 주년을 맞게 되는 것은 안 전 대표가 있었기에 가능했다며 그분이 없었다면 오늘날 장학회도 없었을 것이라며 다시 한번 안 대표를 추모했습니다. 지난달 임원과 회원을 새로 수혈했다고 전한 장 회장은 내년 장학회 이 주년을 앞두고 날아오를 준비를 마쳤다며 북부신문사와 장학회가 함께 동반 성장하도록 더욱 노력을 아끼지 않겠다는 다짐도 전했습니다. 북부신문 장학회는 매달 초중고 모범 학생들에게 각각 십만 원, 십오만 원, 이십만 원의 장학금을 지급하고 있는데요. 이번 오월에는 열다섯 명의 학생들에게 총 이백사십만 원의 장학금을 지원했습니다. 지금까지 북부신문 미디어방송 아나운서 김은아입니다. 고맙습니다.